우리나라 인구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베이비부머 세대의 본격적인 은퇴가 시작되었고 이들 중 많은 분들이 어디 기후좋고 공기 좋고 경치 좋고 물가 싼 살기 좋은 곳을 찾아 좀 더 여유 있고 행복한 은퇴 생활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보았거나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새로운 환경을 만끽하며 단기적인 휴양이나 여행을 위한 좋은 도시는 많이 있어도 장기적인 은퇴 생활을 위해 남은 여생을 맡길 만큼 좋은 자연환경과 조건을 잘 갖춘 한국보다 좋은 동남아시아의 도시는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최소한 한국을 기준으로 보다 좋고 나쁨을 구분한다면 동남아시아의 도시 중에 오로지 한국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다 객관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미국의 저명한 잡지사 인터내셔널 리빙이 은퇴생활에 좋은 나라로 자주 거론하는 동남아시아 국가의 3개 도시와 최근 한국인들 사이에 뜨겁게 떠오르는 한 개 도시, 그리고 이들 도시와 여러모로 특성이 전혀 다른 한 개 도시를 포함시켜 장점과 단점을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개 도시의 특성이 각각 다르고 은퇴자들이 추구하는 각자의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도시 순위를 정하는 것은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고 판단되어 5개 도시 가장 중요한 특징을 종합적으로 비교 제시함으로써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에 종합적으로 정리해 놓은 평균 기온과 은퇴 참고 지표, 장단점 비교표와 동남아시아에서 장기 은퇴 생활을 하면 안 되는 이유를 보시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몰랐던 새로운 사실, 아니면 여행 기분에 사로잡혀 미처 인지하지 못했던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제일 먼저 태국 치앙마이로 가보겠습니다. 태국의 관광 장려 정책에 힘입어 코로나 이전 마스터카드사의 자료에 의하면 태국의 방콕이 세계 관광도시 1위를 차지할 만큼 태국의 방콕은 세계적으로 각광받는 유명한 관광도시입니다. 하지만 이는 잠시 관광객이 머물다 가기에 좋은 도시일 뿐이며 은퇴자들이 장기간 머물며 생활하기에 좋은 도시로는 북부의 치앙마이가 더 유명합니다. 치앙마이는 외국인들을 위한 주거 및 편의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는 도시입니다. 외국인들을 위한 장기 주거시설들이 많아 취향에 맞는 다양한 주거 선택의 범위가 넓고 실제 미국, 캐나다, 유럽 등 외국 은퇴자들이 많이 살고 있으며 골프, 테니스, 수영, 배드민턴, 댄스 등 취미 여가 시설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인구 20만 명이 크지 않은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현대식 대형 쇼핑센터 3곳과 대형 재래시장, 야시장 등 시장이 많아 편리하고 저렴하게 상품을 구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마사지샵, 라이브 카페, 주점 등 위락시설들도 많아 은퇴자들이 취미활동을 하며 먹고 놀고 즐길 수 있는 사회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는 도시입니다. 두 번째로 캄보디아 프놈펜입니다. 1999년도에 공식적으로 내전을 끝낸 캄보디아는 세계 최빈국 중의 하나로서 크메르 루즈 공산정권의 악몽에서 깨어나 미래를 향해 발버둥치는 나라입니다. 현재 200만 명이 사는 프놈펜은 캄보디아의 수도로서 프랑스의 흔적과 크메르의 전통문화가 공존하는 유적지후에 최근 현대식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서 과거와 현대가 뒤섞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메콩강 기슭 대로변에는 카페와 음식점이 즐비하고 프놈펜 공항은 점점 늘어나는 관광객들로 항상 북적입니다. 모든 물건 가격을 달러로 표시하고 결제하며 자기 나라 돈 릴은 소액 결제와 거스름돈으로만 사용합니다. 가난한 나라의 도시이기 때문에 인건비와 생활물가가 저렴한 반면 사회 인프라와 문화시설, 편의시설에서는 비교 대상 다른 도시에 비하면 좀 미흡하다고 보면 됩니다. 셋째, 인도네시아 발리입니다. 인도네시아 발리는 아름다운 해변으로 유명하고 세계 최고의 휴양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회교 국가임에도 발리는 대다수 주민이 힌두교를 믿습니다. 힌두교의 교리상 건물이 야자수 나무보다 높으면 신의 활동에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건축이 15m 이내로 제한되어 있어 고층 건물이 없기 때문에 저개발 저밀도의 탁 트인 깨끗한 자연환경을 간직한 도시입니다. 관광 휴양도시로서 많은 외국인이 와서 살다 보니 국제학교도 많고 다양한 취미활동을 즐길 수 있는 시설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하지만 발리는 일반적인 동남아시아의 다른 나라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단점 외에 힌두교가 다양한 많은 신을 섬기는 종교다 보니 종교 행사가 너무 자주 있어 행사 때마다 도로 통제로 인한 교통체증이 심하며 또한 외국인에게 우호적이지 못한 여러 제도로 인해 부동산 소유가 어려운 단점도 있습니다. 네 번째, 라오스 비엔티안과 팡비앵. 남북으로 기다란 라오스는 태국과 베트남 사이에 끼인 채 북쪽은 중국과 미얀마, 남쪽은 캄보디아와 접해 5개국에 둘러싸여 사방이 꽉 막힌 나라로 인구 약 700만 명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베트남이나 태국처럼 관광객을 사로잡을 만한 관광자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유흥과 향락이 넘쳐나는 곳도 아니다 보니 관광객의 시야에 들어오는 것은 오직 야시장과 레스토랑뿐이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뜨는 이유는 이미 동남아를 모두 섭렵한 한국 관광객의 여행 순서가 된 데다 최근 화폐가치 급락으로 물가가 더욱 저렴해졌고 특히 한국 홀아비 남성 관광객들 사이에 인기가 좋은 것은 나이를 크게 따지지 않는 소박하고 순수한 라오스 아가씨들의 매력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 필리핀 바기오입니다. 필리핀 바기오는 1470m의 고원 도시로서 1년 내내 춥지도 덥지도 않은 시원한 날씨 덕에 미국 식민 시절 미군 가족들의 휴양지로 개발되어 해방 후 필리핀 여름 수도로 사용되면서 많은 관공서와 경찰서가 설치되어 있어 필리핀의 다른 도시들과 달리 치안 상태가 매우 좋은 도시입니다. 인구 37만의 도시에 20여 개의 대학교가 있는 교육도시, 가족 중심의 관광휴양도시, 친환경 생태도시이며 도시 3km 이내에 3개의 골프장과 많은 관광시설, 그리고 문화시설, 녹지공원, 스포츠시설 등 시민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어 은퇴 생활을 하기에 최고 좋은 도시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바기오와 비슷한 자연환경을 가진 베트남의 달랏이 있습니다만 거리, 시차, 언어소통 문제에 있어서 바기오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종합 정리하겠습니다. 필리핀 바기오를 제외한 4개 도시, 즉 치앙마이, 프놈펜, 발리, 비엔티안은 기후, 물가, 장점, 단점 모두 유사합니다. 단지 1인당 GDP 수준에 따라 도시 인프라, 생활 편의시설 등에서 다소 차이가 있을 뿐 기본적으로는 모두 그 나라의 수도 또는 유명한 관광도시이기 때문에 외국인들, 특히 은퇴 생활자들이 생활하는 데 필요한 편의시설들은 모두 잘 갖춰져 있다고 보면 됩니다. 각각의 주요 특징을 보면 태국은 적극적으로 관광 유인 정책으로 외국인에게 우호적인 반면 발리의 경우 외국인에게 우호적이지 못하고 힌두교 교리와 잦은 종교 행사로 도로가 자주 막혀 생활의 불편을 초래하는 점이며 캄보디아와 라오스는 동남아의 최빈국으로서 사회 기반 시설과 인프라가 너무 낙후되어 불편이 많다는 점입니다. 필리핀 바기오의 경우는 위 4개 도시와 극명하게 다른 3가지 큰 장점을 더 가지고 있는 도시라는 점입니다. 최대의 장점은 1년 내내 변함없이 시원한 쾌적한 날씨라는 점이고, 둘째, 한국과의 비행거리와 시차가 다른 비교 대상 도시의 절반 수준으로 가깝고 항공료가 싸다는 점이며, 세 번째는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여서 언어 소통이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필리핀 바기오 외에 동남아시아로 장기 은퇴 생활을 가면 왜 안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머물며 은퇴 생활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지역의 날씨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젊었을 때는 신체가 기온에 잘 적응하기 때문에 춥고 더운 것이 큰 문제가 안 됩니다만 나이 들면 다르다는 것입니다. 겨울철 손발 저리고 뼈마디 쑤시는 것 이상으로 여름철 실외의 고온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숨이 막힌다는 표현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이처럼 고온은 사람과 동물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소화불량과 각종 온열 질환을 유발하며 심하면 심근경색으로 인한 돌연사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더운 날씨로 인해 낮 시간에는 실외 운동을 못해 실내에 갇혀 살아야 하니 건강관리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외로움과 무기력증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제 동남아 관광객들이 여행 후기를 보면 따뜻한 날씨에 멋진 여행이었다고 하는 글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이들의 말이 일부 맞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여행하기 좋은 시기를 택했기 때문일 수도 있고 새로운 환경 속에 단기의 여행 기분에 사로잡혀 환상적으로 느껴졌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젊은 사람들과 달리 나이 좀 있는 은퇴 생활자들에게는 한국의 한여름보다 높은 동남아의 고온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에 분명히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삶을 추구하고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하는 은퇴 생활자들은 동남아의 가성비 좋은 휴양시설에서 단기 휴양이나 여행은 몰라도 장기 거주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최근 세계적인 이상기후와 온난화 현상 심화로 인류가 위협을 받고 있고 최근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도 너무 덥다, 기후지옥이 온다 라고 경고하고 있는 점 유념해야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퇴자들에게 있어서 지금까지 언급한 각 도시들의 공통적인 최대의 장점은 한국에 비해 몇 배로 낮은 가성비 좋은 인건비를 활용해 나이 생활을 윤택하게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바기오의 단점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